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북부지방경찰서에서 나온 과식단속반 입 짧은 성민입니다. 네, 오늘 금식 위크를 맞아서 어, 한 분을 취재하기 위해 나왔는데요. 오늘 저랑 함께 해주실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충성 안녕하십니까 입김 병덕입니다. 자 오늘 이번 주 금식 위크인데 금식 전에 대량으로 음식을 먹는다는 제보를 받아서 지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급습하겠습니다.
아니 목사님, 점심 금식이 12시인데 11시 59분까지 먹으면 의미가 있나요?
그럴 거면 나도 맨날 금식하지 어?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스파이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네. 네, 저희가 시- 미리 심어놓은 스파이가 있습니다. 우리 스파이의 제보를 받고 지금 즉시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막창, 떡볶이, 족발, 닭발, 어, 치킨, 아, 유혹이 많아.
아, 유혹이 많네. 아, 여기로 이사 오신 이유가 있다니까.
아, 여기 이런 이유가 있어. 이것 때문에 온 거네.
지금 스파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한번 받아볼게요. 네, 여보세요?
네, 도사님.
네네.
네, 지금 배달 음식 시켰는데 곧 도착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말이 됩니까, 지금?
결국 배달 음식을 시키고 말았습니다.
벌써 지켜보겠습니다.
실망스럽습니다.
한번 배달원이 오는지 지켜보고 음식이 배달되면 들어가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지금 배달이 됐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 저희 왔습니다. 강사님, 강사님 저희 왔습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다 알고 왔습니다.
지금 빨리 열어주세요.
아, 옷을 안 입고 있어요.
뭐야 이 소리 뭐야?
뭐, 뭐 소리가 나는데? 옷 갈아입는 소리가 이렇게 컸나?
우당탕 소리 다 들려요 지금?
A few moments later.
아이고 강사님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다 알고 왔습니다.
아 왜 뭘 하고 뭐를?
여러분 우리가 영웅 강사님한테 실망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자 들어가시죠.
전 강도사님을 믿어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사람은 왜 웃고 있지?
저희는 북부지방 경찰서에서 나온 과식 단속반입니다.
여기 복부 없는데?
북부지방
제가 신고 접수가 돼서 왔습니다.
신고 접수가 왔어.
여기 냄새는 지금 안 나는데 여기 보니까 이게 지금 페브리즈로 지금 냄새를 여기 덮으려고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여기 음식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아 어쩐지 오래 걸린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니 아니 땀을 많이 흘리시는데 왜 땀을
어, 땀이 많이 나시는데 지금
아 에어컨 좀 낮춰야겠다.
흘리시는 거죠? 저희가 어떻게 알고 왔는지 혹시 아시나요?
아 이제 금식 시간인데 나는.
이 시간인데 저희가 저희에게 스파이가 있었어요.
금식 시간인데
아이고 스파이 선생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보 감사합니다. 우리 스파이 선생님께서 제보를 해주셔서 점심 금식이 12시인데 11시 59분까지 드시면 어떡하십니까?
그렇다면 심증은 있지만 과연 물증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보도록 하시죠.
자, 부- 잠깐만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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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여기
아 여기 있었어!
아니 냄새가 폴폴 나고 있었어.
아!
화장실에 숨겨놨어.
야 뭐야 이거?
화장실 아니 진짜 악랄한 게 화장실 냄새 날까봐 이걸 덮어두고 페브리즈를 온 사방에다 뿌려놨어. 와.
먹으려고 그랬어요 1분 안에.
네, 하지만 저희가 수색하는 동안 약속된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 이건 저희가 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압수하도록 하고
이건 내 배로 압수.
아니 아니 금식 끝나고 먹으면 되지.
이영호 강도사님은 감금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내 배로 압수.
따라오시죠.
흉악범이었습니다.
아니 진짜로?
소, 소영사님 그래도 금식 때 먹을 수 있는 물 정도는 챙겨주시죠.
네, 물 물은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한잔.
자, 몸무게를 앞에 두고 반성을 하면서 쉬도록 하시죠.
아
자, 물은 마실 수 있어요. 물만 드시기 바랍니다.
물은 괜찮지.
자, 물. 자, 물만 드시기 바랍니다.
물은 괜찮지.
힘들 때 드세요. 얼마 없으니까 반박 반도 안 떠왔습니다.
반도 안 아니 큰 컵도 많은데.
아니, 여기 혹시 먹을 거 있나?
이런 거 치워야 되면 이런 걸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이성을 상실하면 이런 걸 먹을 수 있습니다.
그걸 왜 먹어?
이런 거 치워야 돼요.
자, 그럼 저희는 남은 음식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빨리 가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와 함께. 아니 진짜로? 진짜?
자, 우리 스파이님 같이 고생하셨으니까 우리 맛있게 먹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검거 완료!
검거 완료.
셋째 주는 채소 위크입니다. 한 주 동안 우리 식탁에서 기름진 고기나 소세지 같은 우리 몸에 안 좋은 것들은 빼고 채소, 샐러드 같은 건강식으로 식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최소 3끼 이상 육류 없는 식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든 교육국 친구들, 무더운 여름이지만 우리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서 노력합시다. 그래서 기름졌던 몸, 충만했던 몸에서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돌아오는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육국 8월의 백신!
화이팅!
화이팅!